학생회 분들은 언제부터 그렇게 착했나요?
착, 착하다고요? 아, 이거 착한 거는 좀 잘 모르겠어요. 아무 여기 저기 뒤에 있는 분이 좀 약간 사악하시거든요. 그래서 착한 건 없고요. 그냥 착한 척. 감사합니다.
학생의 웃긴 에피소드 알려주세요.
웃긴 에피소드요? 어? 웃긴 에피소드. 지금이 제일 웃기네요.
최애 삼각김밥 알려주세요. 그리고 그 이유까지.
삼각김밥 못 먹는데. <laughs> 어, 제가 먹어본 건 참치마요 먹어봤습니다.
웹툰 뭘 보고 계신가요?
어, 웹툰 소녀의 세계.
내가 만약에 개명을 하면 어떤 이름으로 하고 싶다.
문수연.
내 노래방 애창곡은?
애창곡? 애창곡? 어, 어, 저는 주로 뭘 부르죠? 어, 어, 겨울왕국의 Let It Go를 부릅니다.
가장 최근에 본 영화.
해리포터.
어, 본인의 이상형은?
어, 자상한 남자.
배스킨라빈스 최애 맛.
배스킨라빈스 안 다닙니다.
발 사이즈와 즐겨 신는 신발.
이백팔십이랑 슬리퍼랑 뭐 여러 가지 등등이 있는데 그 중에서는 전 슬리퍼만 신죠.
솔직히 땡땡의 두잉이 최고다.
친화력이랑 소리 높은 거.
현 두잉이 말하는 나 때는 말이야 학생회 면접에 이랬어.
되게 어두침침했지.
두잉에서 아이디어 뱅크는?
이은채!
내가 기상하는 시간, 취침하는 시간.
어, 취침하는 시간 한 시에서 세 시, 기상하는 시간 여섯 시에서 여덟 시.
가장 기억에 남는 급식 메뉴.
어, 마카롱.
솔직히 두일은 이건 좀 별로다.
주일? 주일. 시험이 너무 어렵습니다.
두일 중에 두 발 자유라면 하고 싶은 머리.
삭발.
최애 보드게임은?
부루마블.
후배들에게 알려주는 두일중 꿀팁.
공부 열심히 하세요.
최애 과자.
과자 안 먹어요.
두잉에서 제일 말이 많은 사람은?
말, 말? 나!
가장 겁이 많은 사람은?
제 뒤에 계시는 박예진.
두잉에서 어, 민트 초코를 가장 안 좋아하는 사람은?
여기 앞에 찍고 계신 혜원 씨.
혈액형.
O형.
뭐예요? 아, 아, 매력 발사? 자, 매력 발사 십 초.
갑니다. 시작. 십,
아, 예쁘다.
육,
오, 자, 꽃받침.